너희 뭐 하는 거야? 난 정당하게 사업하는 사람이라고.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오면 변호사를 부르겠어. 어? 사람을 치네? 사람 살려! 난 당연히 변호사가 오지 않을 걸 알고 있었지. <laughs> 아이, 정말 유머 감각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다니까. 강해지는 것 자체는 별로 좋을 것도 없지. 하지만 강해진 후에는 즐길 수 있는 방법이 널려 있어. 온종일 내게 물건을 퍼주다니 대체 무슨 의도야? 설마 이 몸을 노리는 건 아니겠지? 그렇다면 조심해야 할 거야. 지겨워지면 내가 널 떠날 테니까. 이봐, 네 목숨으로 내게서 뭘 살 수 있는지 알고 싶어? 이번에는 크게 한 건 했군. 아, 손해를 봤군. 다음에는 오지 않겠어. 네 모든 걸 가져가겠어. 이렇게 죽는 것도 나쁘지 않네. 안녕. 난 언제 나갈 수 있는 거야? 일거리를 계속 찾지 않으면 우리 가족의 공장이 파산할 거야. 아니면 네가 주문을 넣어도 되고. 사업을 하려면 우선 친구를 사귀어야 해. 친구를 사귀려면 우선 함께 즐거움을 찾아야 하고, 친구와 한바탕 즐기고 나면 어떠한 계약서라도 쉽게 받아낼 수 있어. 돈만 있다면 파리들이 네 주위에 몰려들 거야. 근데 파리도 가끔 재미있을 때가 있잖아? 그렇지? 나한테 화가 친구 한 명이 있는데 내 좋은 몸을 보곤 날 캔버스로 삼더라고. 바디 페인팅! 예술 좀 알아? 전용 세정제로 닦자마자 사라졌지만 친구를 더 기쁘게 해주고 싶었어. 언젠간 내게서 10년 동안이나 사용할 물감을 살 수도 있으니까. 아, 내가 돌아가지 못하니 우리 가족의 공장이 정말 망해버릴지도 모르겠어. 국장, 내게 보상이라도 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난 탐욕이 죄라고 생각하지 않아. 원하는 것을 얻으면 만족하고 원하는 대로 진행되면 즐거운 게 인간의 본성 아닌가? 돈 얘기는 사업에서 가장 지루한 부분이야. 난 다른 걸 더 좋아해. 예를 들면 거절할 수 없는 조건을 내걸어 거래 상대가 가장 고통스럽고 가장 절망적인 표정으로 자신이 아끼는 물건을 내놓게 하는 것.
이거야말로 가장 중독성 있는 부분이지. 난 네 마음속 깊은 곳의 욕망이 무엇인지, 너에게서 무엇을 가져가야 네가 후회와 절망의 표정을 지을지 줄곧 생각하고 있었어. 하지만 포기했지. 왜냐하면 너와 나는 똑같거든. 마음에 깊은 구멍이 뚫려 있잖아. <laughs> 지금까지 여기서 한 번도 사업을 성사시킨 적이 없다고? 안 되겠어. 내일 페이를 찾으러 가야지. 페이는 착하고 예쁘니까 앉아서 구경만 하진 않을 거야. 한 번 받아주는데 200. <laughs> 농담이야. 어떻게 너랑 이런 계산을 하겠어? 이 계약서에 서명하면 마음껏 만져도 돼. 날 빌려줄게. 사업 얘기 좀 할래? 잠깐! 지금은 시간 없어. 인터넷 방송을 보고 있거든. <laughs> 오, 이 여자 괜찮은걸? 도네이션이라도 할까? 마침 한 친구가 그곳에 있으니 그에게 맡겨봐. 이봐! 오, 다 끝난 거야? 좋아, 괜찮은걸? 국장, 저기는 처리했어. 완벽해. 이건 돈 안 줘도 돼? 진짜?